따뜻한 겨울 골프를 즐기시려면 올 겨울은 중국 광저우가 어떠실까요? 그랜드레이크CC, 조경CC, 에메랄드CC 3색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품격의 사자호 CC와 홀리데이 CC도 있습니다. 광저우의 쉐라톤 특급 호텔은 광저우 중심지 텐허구에 위치해 공항과 시내 접근성이 탁월한 특급 호텔입니다. 넓은 객실, 수준 높은 조식, 뛰어난 교통 편의성 덕분에 골프 여행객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숙소입니다. 그랜드 레이크 CC는 광저우 증성에 위치한 호수 조망의 18홀 코스로 넓은 페어웨이와 편안한 난이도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은 골프장입니다. 조경 CC는 리조트형 디자인으로 관리 상태가 훌륭한 코스로 부드러운 undulation과 자연스러운 흐름을 가진 레이아웃으로 부담 없이 즐기면서도 전략적 플레이가 가능한 인기 구장입니다. 에메랄드 CC는 산악형 경관 위에 구성된 도전적인 18홀 코스로 개성 있는 그린 레이아웃과 풍부한 전략 요소가 조화를 이뤄 중급자 이상 골퍼에게 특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후기로 보는 핵심 포인트. 그랜드레이크 CC는 페어웨이가 비교적 넓고 동선이 편안하다고 합니다. 에메랄드 CC는 도전적 그린으로 전략 요소 풍부하고 중급자 이상 골퍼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조경 CC는 편안한 난이도로 초중급 골퍼에게 적합한 코스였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라운딩, 마사지, 현지식, 휴식까지 조합된 만족도 높은 패키지라는 평이었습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특급 호텔 기반의 편안한 골프 여행을 원하는 분, 광저우 대표 명문 두세 개 코스를 한 번에 경험하고 싶은 골퍼와 시즌별 가성비 골프 여행지를 찾는 분들이 만족할 만한 코스가 광저우 골프가 아닐까 합니다.